10년차 의사 약사가 추천하는 올리브영 피부꿀템 5가지 꼭 저장하세요. 첫 번째, 웰라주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100 앰플. 올리브영 수분 앰플 1위. 순도 100% 히알루론산 폭탄으로 건조할 틈이 없어요. 예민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두 번째, 라로슈포제 시카플라스트 크림 B5. 판테놀 마데카 조합으로 피부 재생 장벽 강화 끝판왕. 피부과 시술 후 재생크림으로 추천드려요. non-comedogenic 제품으로 여드름성 피부에도 오케이. 극건성은 밤타입 추천드려요. 세 번째, 스킨푸드 캐럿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. 제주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붉은기를 진정시키고 속당김을 개선해요. 도톰한 패드에 한번 놀라고 가득 머금은 수분에 또 한 번 놀라요. 반으로 나눠서 양볼의 팩으로 사용하면 가성비 2배. 네 번째, 아이오페 레티놀 슈퍼바운스 세럼. 레티놀이 피부 깊은 곳부터 콜라겐을 강력하게 생성해줘요. 푸석하고 탄력 떨어진 피부에 추천. 자극 없어서 낮에도 사용 가능해요. 다섯 번째, 메디힐 에센셜 마스크팩. 제 픽은 마데카소사이드. 피부 진정 재생에 최고예요. 겉만 촉촉한 게 아니라 속까지 꽉 채워줘요. 얇고 부드러워서 밀착력이 좋아요. 냉장고에 넣고 사용하면 쿨링 효과도 최고. 다음날 화장 잘 먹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.